여러분을 유혹하는 치명적인 티비픽의 선택, MBC 위대한 유혹자입니다.
나는 시방 위험한 짐승이다. 나의 손이 닿으면 너는 미지의 까마득한 어둠이 된다.
아, 드라마 제목처럼 누구라도 유혹당할 외모긴 한데 문제가 딱 한 가지 있어요. 바로 고등학생인 신분. 벌써 피해자까지 속출했다네요.
좋아한다면서 왜 그랬을까요?
닦아요. 그 녀석이 쓰던 거예요.
그 녀석이라면 뭐 뻔하죠. 아까 걔 권시현.
그냥 다 잊고 죽었다 치고 살아요. 언제 나타날지 모른다니까.
전해주세요. 언제까지나 기다린다고.
아, 뭔 소리예요? 걔 수능도 봐야 되는데. 감당할 수 있겠...
어라? 설마 학생인 걸 모르는 건가?
우리 자기가 고등학생이에요?
삼수. 어차피 떨어질 거라 군대 가야 돼요.
응? 좋네요. 면회 가면 되겠네요.
아니, 아니 이 언니가 정말 이렇게 잘난 여자가 뭐 남자 하나 때문에 이래요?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사랑 안 해봤죠?
그러면 대체 어떻게 만난 건가 했더니 이렇게 우연히... 이건 넘어갈 수밖에 없죠. 일단 너무 잘생겼어. 게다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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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 저급해서 못 헤어나오지.
진짜 너무 나쁘고 <laughs> 너무 좋아요.
하지만 어쩌겠어요. 잊어야지. 왜냐면 걔는 학생이니까.
항상 신앙도 고맙다.
당신 집에서 잘 수...
와, 대놓고 욕. 응? 그렇잖아요, 제목이. 딱 꼬시는 거 아닌가? 그치?
그럼.
아, 쌤. 아, 저 생각해보니까 읽을 시간이 없겠네요. 수지랑 노느라 바빠서. 얼굴만 보고 있어도 시간이 막 가.
이거 딱 선생님 놀리는 느낌인데?
왜요? 키스하는 것까지 보시게요?
와, 단념하게 하는 방법도 가지가지.
야, 봤지? 너 질투하는 거. 너 진짜 좋아한다니까. 어우, 어이없어.
질투는 네가 하는 듯.
주성고등학교 제십팔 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애국가 제창.
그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졸업. 허, 얘네 성인 되면 더 난리 날 것 같은데 어쩌죠?
수상해 이 분위기. 얘들아, 우리 사이에 사랑은 안 될 말이다. 음, 음, 안 돼.
뭐래?
오바 좀 하지 마, 이 새끼야.
우리 이쁜이들, 음, 그냥 한번 자. 음. 내가 모른 척 해줄게. 야, 니들 한 번은 그래도 돼. 뭐 괜찮아, 그거 별거 아니야.
이게 미친 거 야, 이 미친 사도새끼 진짜.
그래, 미친 거 아니야? 농담 수준도 넘사벽인 이 환상의 커플이 아쉽게도 친구 사이인 이유는 수지가 좋아하는 상대가 따로 있기 때문이죠.
최수지, 저 새끼 따라갈 거야?
따라가다니? 왔으니까 가주는 거야.
수지는 저 새끼를 왜 만나나 몰라.
더 저러다 지가 먼저 찰 거야.
우리 수지 졸업 축하해.
어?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수지 씨는 기영이가 첫사랑이겠네요?
네?
또 시작하신다들 또.
넌 누군데? 수지 씨만 처음이면 억울하잖아.
누나 촌스럽게 뭔 첫사랑이야.
난 아는데.
어?
지도교수 딸.
저 얼른 대답하라고 이러시는 거죠? 저 기영 오빠랑.
수지야. 잠깐만. 아.
웃고 떠들다 갑자기 태도 돌변. 아, 이거 불길한데요. 첫사랑 얘기 때문에 오해할까 봐 그런가?
수지도 이제 성인이니까 우리 사이 명확히 하자.
그래요.
오빠는 그냥 아는 오빠.
네?
상류층 네트워크라는 게 말이야, 생각보다 좁지 않니? 아, 우리 수지는 아직 어려서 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.
그게 무슨...
오빠도 우리 수지 너무 예뻐서 고민 많이 했는데 솔직히 명정은 재력도 아니고 명예도 애매해.
이런 게 상류층의 거절 방식일까요? 어, 너무 차갑다.
다른 거 한잔 할래?
다른 이유도 아니고 집안 재력 때문에 차이다니. 와, 이 남자는 얼마나 대단한 집안이길래 이렇게 유난일까요?
나 마시던 홍차가 있나 모르겠네요. 사모님 홍차요.
그날부터 재벌 앞에서 약해지는 엄마가 마냥 못마땅한 수지.
왜 저런 사람들한테 굽신거려.
다음엔 이런 일이 없...
아, 너 학교는?
오빠랑 같은 학교요.
오, 교수님 잘 계시지? 뵈러 가야 되는데.
아빠는 독일에 있고 나 혼자 알아서 하니까.
교수님? 너 딱 걸렸어.
이거 꼬맹이 진짜 다 컸네.
어머, 숙녀 볼을 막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?
숙녀 됐으니까 오빠가 데이트 신청하면 받아줄래?
<laughs>
너구나.
첫사랑. 걘 이기영의 마음이 원하는 애 같았어. <laughs> 남자들은 첫사랑을 죽을 때까지 못 잊는다며? 딱 그런 눈빛이더라.
너 눈에서 레이저 나와.
아무튼 걘 파악 중. 같이 할 거지?
콜. 재밌겠네.
넌?
별로.
야, 왜?
뭐 그렇게까지 하냐? 귀찮게.
뭘 그렇게까지라고? 왜 나만 비참해야 되는데? 이기영한테 갚아준다며. 걔도 거절이란 걸 당해봤으면 좋겠다고. 그렇게 쉽게 얻는 거 못 본다고 나는.
그 한마디에 유혹자 출발! 조금 허당미가 있긴 한데 원래 완벽한 미남보다 어딘가 허술한 모습이 더 끌리는 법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외모까지 취향이면 금상첨화.
두 명이요?
어, 어 잠깐, 너무 티나잖아요. 다 작전이겠죠?
지금 따라온 거냐?
따라온 거 아니야.
어. 하지만 하늘도 우리 편, 버스도 우리 편, 그냥 세상이 도와주네요. 눈빛 좋고 분위기 좋고 이대로 fall in love.
좀 놓을래?
어, 미안.
실전 중에 상상이 웬 말? 이대로 계획 실패인가요? 아니, 점수 따기도 모자란 와중에 빈자리까지 뺏었다? 작전상 후퇴라도 하는 건가 싶던 그때 슬금슬금 다가온 이 남자. 이 심상치 않은 기운은 역시 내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. 으, 뭐야 진짜.
이봐요.
네?
그 순간 급발진하는 시연. 너무 딱딱 맞아떨어지는데? 마치 다 짠 것처럼.
똑바로 살아 이 새끼야! 가 빨리!
하지만 의심하지 않기로 해요.
아, 나도 저런 남친.
그래, 나도 저런 남친 좀 설레죠. 이제 가까워질 일만 남았네요.
그래서 너 버스에서 뭐라 그랬어?
이 정도면 우리 운명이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시연이 모르는 게 있어요. 상대가 엄청난 철벽이란 거죠.
아, 그렇다고 거기서 내리면 어떡해. 끝까지 따라가야지.
걔 착하다며. 내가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고 무심히 내리면 분명히 죄책감에 시달릴 거라고.
과연 이 작전이 통할 수 있을까요?
찬성. 다음 만남에 경계심을 줄여줄 것 같아.
그렇지.
그럼 다음 장소는 구립도서관?
또 따라가? 또 우연인 척?
우연히 반복되면 운명처럼 느끼게 돼 있어.
그리고 걘 운명이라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. 왜? 그렇게 믿고 싶으니까. 근데 걔 이름 뭐라고?
은태희, 까먹지 좀 마.
아, 은태희, 은태희 맞아.
우리 위대한 유혹자 권시현이 메소드 연기만 조금 되면 세상을 들어먹을 경국지색인데. 그지?
야, 내가 왜 method가 안 돼? 응? 나 쟤 진짜 좋아할 수 있어.
지금까지 이런 method는 없었다. 은태희를 유혹하기 위한 권시현의 찐 method 연기. 근데 언제까지 따라다니기만 할 건지?
어디까지 따라올 거야? 엊그제 전화는 왜 했어?
전화?
그래, 내 폰에 부재중 전화 세 번이나 찍었잖아.
야, 궁금하면 전화를 하지. 아, 근데 내가 전화를 왜 했더라, 그.
하, 할 일이 없는 거니 시간이 많은 거니?
둘 다인데.
아, 아무튼 용건을 말해 따라왔으면.
보고 싶어서.
응?
보고 싶어서 왔다고.
네가 날 왜?
관심 있으니까.
Method 연기 백 점! 그리고 시현이 넌 다 계획이 있구나. 요요 앙큼한 친구들의 위험한 사랑놀이. 태희의 철벽은 이대로 무너질 것인지 사월 삼십일까지 B티비에서 MBC 위대한 유혹자 일, 이 회를 무료로 볼 수 있는 지금 이 치명적인 유혹에 다 같이 빠져보세요.
머리론 아는데 생각처럼 안 돼. 하루하루 다가서는 내 맘 어쩔 수 없어.